구월 오일 유년부 공과 이과 함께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조금 길긴 했어요. 그렇죠? 근데 길긴 했지만 어, 대강 사도 바울이 좀 많이 억울했던 이야기가 오늘 적혀져 있습니다. 어, 사실 뭐 베스도, 벨릭스, 뭐 아그립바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흔하게 들어보지 못한 왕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어려울 수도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오늘 들은 말씀의 내용들을 한번 차근차근히 생각해 보면서 오늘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제랑 가스펠 링크 그리고 성경의 초점 목사님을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주제 먼저 읽겠습니다. 바울이 총독들과 왕 앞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가스펠 링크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택하셔서 이방인들과 왕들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어떤 일이라도 기꺼이 감수할 수 있었어요. 성경의 초점입니다. 우리는 언제 예수님을 전해야 하나요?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라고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바울의 마음이라고 나와 있는데 바울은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을까요? 빈칸을 채운 후 손동작을 하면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외워보세요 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 보면 일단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우리가 함께 성경책을 펴서 어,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한번 펴봅시다. 어, 일시정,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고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성경책이 없는 친구들은 목사님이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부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며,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면서 거기 빈칸의 내용들을 한번 써볼게요. 자, 한번 어, 목사님을 따라서 읽어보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어떻게 해요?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누가? 그리스도가 어떻게 해요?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어떻게 해요? 유익함이라 라고 나와 있죠. 어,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들을 한번 기억하면서 어, 다시 한번 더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는 이 율동도 같이 하면서 어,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우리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숨은 글자를 찾아라고 나와 있죠. 숨은 글자를 찾아 성경의 초점을 완성해 보세요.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 무슨 말을 했나요? 말풍선을 채워보세요 라고 나와 있죠. 일단은 한번 숨은 글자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일단은 목사님 여기 전해야가 먼저 보였어요. 그 다음에 옆에 보니까 예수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머리 쓰는 수건, 수건의 상황이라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의자 같은 데 어떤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언제나가 있죠. 우리가 한 페이지를 뒤로 넘겨서 보면 성경의 초점이 있죠. 어, 성경의 초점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는 언제 예수님을 전해야 하나요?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이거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언제 누구를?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전해야 하나요? 자, 답은 뭐죠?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 우리가 그렇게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 여러분들 할 수 있죠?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글자를 다 완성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된 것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바울은 억울하게 재판을 받게 됐죠. 펠릭스 총독은 어, 바울의 억울함을 알았지만 오히려 감옥에 넣었죠. 왜냐하면 유대인들 유치, 눈치 때문에 그랬죠. 총독이 베스도로 바뀌자마자 바울은 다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베스도는 바울이 돈 줄 것을 예상했지만 오히려 바울은 자기 자신이 로마로 가겠다고 했죠. 자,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은 바울의 억울함을 알았지만 그래도 로마로 가게 두었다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배웠던 이야기들 한번 다시 한번 더 쭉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다, 어, 꼭 머릿속에 입력하고 인증사진 찍어서 목사님한테 보내, 아, 선생님께 보내주면 목사님이 어, 구월 중으로 한번 다시 한번 시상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